자, 오늘은 뭘 할 거냐? 저번에 라면을 먹으려고 스마트 화분을 만들어서 대파를 키웠던 적이 있어요. 한 2주 전인 것 같은데 드디어 오늘 2주가 지났습니다. 그래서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볼 거예요. 대파가 얼마나 자랐는지 궁금하시죠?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대파가 이만큼이나 자랐어요. 원래는 이렇게 위쪽에 빛을 쏴줄 수 있는 뚜껑이 있었는데 이 뚜껑을 뚫고 나와버려가지고 제가 이 뚜껑을 빼주고 키웠습니다. 그래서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부분이 제가 잘랐던 단면이고 지금은 안쪽에서 이렇게 대파가 자라나오고 있습니다. 절대 주작 아닙니다. 진짜로 이만큼 컸어요. 그럼 이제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또 공학도기 때문에 그냥 먹을 수 없겠죠? 라면을 가장 맛있게 끓일 수 있는 방법을 공학적인 방법으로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을 가장 맛있게 끓이는 비법은 바로 라면 뒤쪽에 써진 대로 끓이는 거죠. 바로 이 뒤쪽에 써져 있는 대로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물 550ml를 끓인다. 2번 면과 분말 스프 후레이크를 같이 넣고 4분 30초간 끓인다. 자, 그럼 가장 먼저 물 550ml를 구해야겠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1리터짜리 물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이 물통을 보시면 이 위쪽이 모양이 달라요, 아래쪽이랑. 그래서 이 위쪽에 물을 따라버리고 아래쪽만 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위쪽에 물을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하게 딱 맞았죠? 이 물을 병 여기 선에 정확하게 맞췄기 때문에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이제 캘리퍼스로 8cm, 세로도 똑같겠죠? 세로 8cm, 높이를 한번 잴게요. 높이는 15cm. 자, 그럼 1리터는 1000세제곱센티미터인 거 아시죠? 그럼 가로 8cm, 세로 8cm, 높이 15cm 다 곱하면 몇이죠? 15. 자, 960ml입니다. 자, 이렇게 960ml를 찾았으니까 그럼 550ml는 과연 어딜까요? 그럼 비례식을 한번 세우면 되겠죠? 960ml일 때 우리는 15cm였어요. 그러면 우리는 과연 550ml일 때 얼만큼의 높이면 될까요? X를 구하면 되겠죠? 자, 15cm 곱하기 550ml 나누기 960ml를 하면 자, 8.59375cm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이 물병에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. 8.59면 이 정도 되겠네요. 여기까지 물을 따라버리면 딱 550ml. 그럼 이제 라면을 진짜 끓여볼까요? 비트 주세요.
드디어 라면을 다 끓였습니다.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. 도원, 라면 먹자.
오케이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야무지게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자, 한번 평가를 해주시죠.
자, 라면 짬밥만 25년이기 때문에 제가 원해가겠습니다. 오! 일단은 <laughs> 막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부러운데요. 제가 야무지게 한번 먹어볼게요.
어떤 것 같습니까?
파맛이 살아있네. 네, 파맛이 살아있어요. 파맛이.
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라면. 이 살아있는 면발.
아, 피자 시켰는데 역시 맛있네요. <laughs> 피자 먹으려고 왔는데 진짜 맛있네.
파향이 제대로 나는 것 같아요.
맛있어.
오늘 저녁은 피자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 됩니다.
<laughs>
빠이빠이. <laughs>